만기가 지났는데도 고객이 찾아가지 않은.
숨은 보험금은 지급 금액이 확정됐지만 미지급된 보험금으로.
예금과 적금, 보험, 카드 포인트 등 나도 모르게 잠들어 있는 금융자산들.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그중 고객이 찾아가지 않은 숨은 보험금은 약 12조 4천억 원에 달한다. 꼭꼭 숨어있는 내 숨은 보험금 찾으러 함께 가보자.
숨은 보험금에 대해 들어보셨나요?
아니요, 처음 들어봅니다.
보험은 하나밖에 안 들었는데 이게 제가 부모님이 들어주신 거라 저는 이게 잘 모르겠어요.
숨은 보험금은 지급 사유가 발생해 지급 금액이 확정되었지만 청구나 지급이 되지 않은 보험금입니다. 지난해 숨은 보험금 찾아주기 캠페인을 통해 약 3조 9천억 원을 환급했지만 약 12조 4천억 원은 아직 주인을 찾지 못한 상태입니다.
무려 약 12조 4천억 원의 보험금이 주인을 찾아가지 못하고 쿨쿨 잠들어 있다. 그렇다면 이런 주인 없는 숨은 보험금은 왜 생기게 되는 걸까? 숨은 보험금은 보험사에서 고객에게 보험금에 대한 안내를 하려고 했지만 주소나 연락처가 바뀌어 연락을 할 수 없는 경우, 그리고 보험에 대한 이자가 거의 없지만 이율이 높다고 오해하여 찾아가지 않는 경우에 생기게 된다. 숨은 보험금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, 고객이 찾아가지 않은 중도보험금, 보험계약이 만료된 만기보험금, 만기된 이후 소멸시효까지 완성된 휴면보험금이 있다. 그렇다면 내 숨은 보험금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을까? 검색창에 내 보험 찾아줌을 검색해보자. 내가 가입한 모든 보험계약부터 숨은 보험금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다. 숨은 보험금이 있는 경우 청구할 보험금을 선택한 후 계좌번호와 정보를 입력하면 숨은 내 보험금 찾기 완료!
내보험 찾아줌에서 보험금을 청구하면 1,000만 원 이하의 소액보험금은 3영업일 이내에 입력한 계좌로 자동 지급됩니다. 다만 추가 정보가 필요하거나 1,000만 원 초과일 경우에는 확인을 한 후에 지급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이리저리 흩어져 찾아보기도 정리하기도 힘들었던 숨은 보험들. 내 보험 찾아줌 서비스로 말끔하게 정리하고 조회부터 청구까지 원스톱! 숨은 내 보험금 한 번에 찾아보자.